근데 이제 지금까지 얘기 듣기로는 뭐 이제 딱히 해외에 나가시거나 그러지 않고 국내에서만 계속 활동을 하셨는데 사실은 지금은 이제 라이엇이랑 같이 일하는 국내 아티스트 분들이 꽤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 당시만 해도 거의 없었고 이제 같이 일하는 아티스트 대부분이 이제 다 뭐 미국에 거주한다거나 이제 좀 이제 딱 들으면 알만한 이제 그런 아티스트 분들, 아까 얘기한 뭐 제이슨 첸이라던가 이런 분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이 작업을 처음 이제 라이엇이랑 컨택을 해서 하게 되셨는지 그 어떤 이제 그 스토리가 너무 궁금하네요.
제가 처음에 라이엇에서 일을 받기 시작했을 때가 거의 6년 전인데 되게 운이 엄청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무슨 관련 대학을 가거나 뭐 관련 과를 가거나 아니면 유학을 간 것도 아니라 가지고 거의 이런 일을 받는 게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이게 받게 된 계기가 이제 같이 저도 뭐 그런 스터디 그룹 같은 게 예전에 있었어요. 뭔가 같은 꿈을 이제 방향성이나 그런 꿈을 공유하고 같이 그림 그리고 게임하고 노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이제 다른 라이엇 게임즈에 다니고 있는 또 친구들을 소개시켜주고 그래서 같이 뭐 게임하면서 조금 놀다가 좀 친분이 생겨서 제가 저기 올려드린 저기 케이틀린 이렇게 바이크 타고 있는 케이틀린 이미지가 있거든요. 저 그림을 보고 그때 친구가 아, 스플래시 팀에 한번 너가 하고 싶으면 물어볼게 해가지고 그때 정말 운 좋게 기회를 얻어서 저 그림을 그리게 된 것 같아요. 저거 이제 팬 아트로 그리신 거 보고 마음에 든다고 해서 일하게 되었고 지금 생각하면 너무 많이 아쉽고 좀 제가 실력적으로 준비가 많이 안 된 상태에서 일을 받게 돼가지고 솔직히 후회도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 그래도 지금 생각해보면 이때 이제 일하고 라이엇이랑 처음 일하고 막 소통도 하고 이때 이 경험이 지금 저한테는 되게 좋은 영향으로 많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풀 메탈 판테온 작업을 하실 때가 지금 이제 해외 회사랑은 처음 같이 일을 하게 되신 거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프리랜서시다 보니까 중간에 뭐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도와주는 아웃소싱 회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개인으로서 이제 바로 회사랑 같이 미팅도 해야 되고 영어로 <laughs> 미팅도 해야 되고 뭐 그리고 이제 계약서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네.
또 해외 회사랑은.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처음 겪는 일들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이제 그때 어떤 어려움들은 없으셨는지.
처음 외국 회사랑 프리랜서로 일을 할 때 영어를 거의 못하는 상태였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비디오 통화라고 하죠. 화상 통화하면서 저는 거의 알아들을 수 없었지만 대부분 일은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고 무슨 "너가 이제 작업하게 될 그림은 이 그림이고 이 캐릭터는 어떠하다." 이런 식으로 뭐 작업 과정은 어떻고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 주셨는데 제가 그걸 거의 알아듣지 못해서 거의 이게 녹화 같은 것도 해 놓고 나중에 찾아보기도 했었고 그때 당시에 좀 도움을 주신 분들이 있었어요. 그분이 제가 이제 이렇게 통화를 켜 놓고 이렇게 옆에서 이제 디스코드로 핸드폰은 연결을 해 놓고 약간 동시통역 같은 느낌으로 좀 도와주셨어요.
아, 정말?
네.
네네네.
그래서 저 되게 운이 정말 정말 좋았던 케이스였고 저는 그 당시에 회의하면서 제대로 이제 대답을 잘 못하긴 했지만은 그래서 어떤 뜻인지 나중에 이제 내용 같은 거 좀 알게 돼서 그래서 그런 식으로 처음에는 그렇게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럼 아까 그 풀 메탈 판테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영어를 거의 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일을 받아가지고 하게 되신 거잖아요. 그럼 그 전에 뭐 그래도 이제 아, 나는 뭐 미래 언젠가 외국 회사랑 일을 하게 될 테니까 하면서 뭐 영어 공부를 뭐 따로 했다거나 이제 그런 과정 없이 그냥 바로 일을 하면서 바로 실전으로 이제 영어를 배우게 되신 건가요?
네네. 보통 한국 사람들이 중학교, 고등학교 이럴 때 이제 영어를 배우잖아요. 저도 딱 고 정도만 알고 있었고 뭐 영어 회화를 따로 공부를 한다거나 뭐 학원에 가거나 그러지는 못했어요.
그쵸, 그쵸. 그럼 평소에 뭐 즐겨보는 뭐 그런 영어 공부 뭐 유튜브 사이트가 있다거나 아니면은 뭐 어떤 사람들은 뭐 드라마를 보면서 하기도 하고 영화를 보면서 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네.
블레이크님이 어떤 영어 공부를 재밌게 잘하는 방법 혹시 있나요?
친구가 소개시켜 줬고 했던 이제 라이엇 친구들이 미국 친구들이거든요. 그때 제가 영어를 거의 못해서 그 친구들이랑 쪼끔 대화를 하면서 영어 실력을 좀 많이 길렀는데 게임을 하면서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네네.
게임을 하면서?
그때 당시에 재밌게 했던 게임이 배틀그라운드인데 네, 그래서 미국 친구들이랑 같이 배틀그라운드를 하면서 막 급하잖아요.
네.
처음에 이제 파밍하고 이런 시간에는 좀 여유로워도 막 어디에 방향에 적이 있고 뭐 그러니까 구급 상자가 필요한지 너가 지금 뭐 에너지 드링크가 몇 개가 있는지 이런 거를 막 말을 해야 되다 보니까 처음에는 제대로 못했는데 이게 긴급한 상황에서 빨리 이기려면은 영어를 해야 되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좀 공부를 하고 좀 늘었던 것 같고요. 공부라고 하기는 뭐하지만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같이 게임할 때 그러니까 나도 영어로 제대로 소통하고 같이 놀고 싶어서 이런 모니터 옆에다가 포스트잇으로 지금도 모르는 단어나 이런 것들 옆에 붙어 놓긴 하는데 막 제가 이제 쓸 용어들 막 이런 거 다 적어 놨었어요. '이거 보고 이제 구급 상자가 몇 개 있는지 물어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좀 공부를 했었고, 저는 프렌즈 되게 재밌게 봤었거든요. 다들 모든 분들이 한국 분들이 프렌즈 되게 좋아하시지만 저도 마찬가지로 프렌즈 되게 재밌게 보고 한 거의 한 3 번은 돌려본 다음에 그다음엔 자막 없이 그냥 작업할 때마다 옆에 이렇게 틀어 놓는 용으로 좀 하고 있긴 하거든요. 지금도 가끔씩 그렇게 하는 편이고, 근데 저는 게임하는 게 확실히 많이 늘었어요. 그 이제 보는 거 자체는 리스닝이 많이 느는데 그 귀가 트이는 건데 게임은 내가 말을 해야 되고 브리핑을 해야 되니까 speaking 같은 경우는 게임이 많이 늘지 않았나 싶어요.
맞아요.
<laughs>
아, 게임 하시면서 브리핑을 하시나요?
네네. 같이 친구들이랑 할 때 하죠. 뭐 "내가 지금 궁극기가 있으니까 지금 들어가겠다."
어. 아.
뭐 이런 얘기하고. 네. <laughs>
음음음음. 아, 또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면은 그 라이엇에서 일하는 친구들은 어떻게 하다 만나신 거예요? 그냥 인터넷에서 갑자기 뭐 "스터디 하자." 뭐 이래서 만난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예전에 거의 10년 전에, 지금은 많이 안 그런데 페이스북에서 사람들이 이제 "행아웃 하실 분?" 하면서 이제 떨렁 그렇게 링크 올리고 다들 우르르 들어가서 막 이렇게 그 그림 같이 그리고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은 이제 디스코드로 사람들이 쪼끔 폐쇄적으로 아 할 사람 해서 이렇게 그 안에 있는 사람만 디스코드 글을 볼 수 있잖아요, 디스코드 서버에.
아. 맞아요.
그 당시에는 페이스북 같은 데 이제 올려서 뭐 "행아웃 하실 분?" 해서 좀 링크를 올려, 아 좀 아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지금 들으시는 분들 중에. 그래서 그런 데 들어가서 막 같이 그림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들 이 그런 거 열면은 막 들어가서 그림 그리고 하면서 그렇게 쪼금 알게 된 분들이 있었어요. 좀 친해지고 고정적으로 또 "오늘도 작업하시나요?" 이래서 좀 같이 작업하고 그림에 대한 뭐 얘기도 하고 뭐 게임도 하고 이런 식으로 좀 친해졌다가 그분이 좀 다른 좀 해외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을 많이 알고 계셨어요. 해외 쪽에서 일을 원래 하셨던 분이라서. 그래서 이분 저분 소개시켜 주시다가 알게 됐던 것 같아요. 라이엇 다녔던 친구분들이나 저 처음에 그 라이엇이랑 외주했을 때 동시통역 도와주신 분도 소개시켜 주시고 그렇게 인연이 시작됐던 것 같아요. 네.
음. 뭔가 얘기 들어보면은 평소부터 굉장히 좀 뭐랄까 행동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 되게 적극적이고 사실 그러면 행아웃 링크가 떠도 또 약간 이제 약간 소심한 마음에 '아, 내가 어떻게 저렇게 존잘님들 사이에서 어떻게 저런 그림을 그려.'
네.
막 이러면서 마음은 굴뚝 같지만 또 그 링크 딱 들어가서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뭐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뭔가 이렇게 뭘 해야 될지 막 잘 모르겠고 막 주눅 들어 있고 이런 케이스들도 많이 있는데 그냥 뭐 내가 준비가 되지 않아도 그냥 일단 내가 뭐 좋아하면은 일단 이제 돌진 약간 이런 식의 마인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좀 뒤는 돌아보지 않는 약간 그런 어떤 그런 attitude 그런 것들이 뭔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쌓여가면서 이제 내가 원하는 목표를 얻을 수 있도록 이렇게 가두지 않았나 하는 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좀 운이 좋았죠, 저는 좀.
아, 근데 운은 또 지금 얘기 들어보면은 뭐 운이 좋았다고 말씀하시지만 그 운을 만들어낸 것도 사실은 블레이크 님이기 때문에 네, 뭐 당연히 이제 뭐 그런 뭐 비슷한 여건의 사람 중에서도 기회가 오는 사람이 있고 안 오는 사람이 있고 어느 정도는 운도 있지만 그 운을 어떤 쌓아 나가는 확률을 높여 나가는 건 확실히 자기 평상시의 노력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사실은 뭐 영어나 뭐 이런 문제도 분명히 있지만 외국 회사랑 또 처음 이제 특히나 프리랜서로 일을 하게 되면서 사람들이 좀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계약서를 쓰는 거, 계약서를 쓰는 것 좀 많이 다르잖아요. 또 이제 뭐 돈도 입금 받을 때 뭐 통장 뭐 어떻게 입금 받아야 되는지 이런 것도 좀 되게 좀 디테일한 부분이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좀 많이 어려워하는 부분 중에 하나고, 그리고 또 가장 가장 중요한 거는 그 페이 협상을 어떻게 하는가. 왜냐면은 또 외국 회사들은 또 이렇게 치사하게 먼저 뭐 "우리 얼마야."
음.
이렇게 단가를 까지 않거든요. 되게 교묘하게 계속 막 물어봐요. 뭐 "너 얼마 받고 싶니?" 막 이러면서 "전에 회사에서 얼마 받았니?"
음.
막 이러면서 또 이렇게 해외와 국내가 또 단가가 또 미묘하게 여러 가지 상황이 달라요. 해외 같은 경우는 또 뭐 이제 tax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국내보다 뭐 전체적으로 뭐 높게 책정이 돼 있기도 하고 뭐 여러 여러 가지로 조건들이 다른데 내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뭐 속속들이 알고 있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는 뭐 터무니없이 낮은 좀 금액으로 이렇게 책정을 받는다든가 아니면은 뭐 계약서상에서 뭐가 삐끗해 가지고 일이 뭐 이렇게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는다든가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처음 뭐 예를 들어서 해외 회사랑 이제 계약을 해서 일하게 된 프리랜서가 좀 알아두면 좋은 것들 아니면은 그때 당시에 뭐 경험담 이런 것들을 좀 나눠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그 라이엇 일을 시작할 때 주변에 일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어서 좀 자연스럽게 물어볼 수가 있었어요. 제가 뭐 예를 들어서 라이엇이랑 처음 일을 하는데 얼마를 불러야 할지 뭐 그런 거를 좀 여쭤보고 참고를 해서 그 계약을 했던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 저는 일단 받는 것만으로도 좋아 가지고 적게 받든 상관이 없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근데 이제 처음 일하시는 분들은 좀 그런 상황이 없으면 좋으니까, 왜냐면 이렇게 받는 만큼 딱 받고 싶잖아요. 괜히 후려치고 막 그러는 건 싫으니까. 네, 그래서 프리랜서로 이렇게 활동을 하시다 보면은 처음에 일을 받을 때 계약서가 좀 여러 개 와요. 처음에 뭐 NDA 계약서도 오고 그다음에 그냥 실제 업무 뭐 근로 계약서 뭐 그런 것도 오고 외주 계약서, 그다음에 마지막에 뭐 인보이스까지 좀 작성을 해야 하거든요.
인보이스가 저희가 이제 돈을 받는 거를 이제 해외에서는 인보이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아 네. 그 인보이스가 어떻게 보면 영수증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현금 영수증처럼 저희들이 보내야 되는 거예요. 아티스트가 회사한테 보내야 되는.
예, 이제 그쪽에서 페이를 예를 들어서 나한테 뭐 100만 원을 주기로 했다. 그러면 인보이스에 내가 100만 원 이렇게 써가지고 보내면은 이제 그 사람들이 거기다가 이제 돈을 주는 그런 걸 이제 인보이스라고 하는 거죠.
네. 네네네. 맞아요. 거기서 이제 디테일이나 거기에 이제 제 은행 계좌 같은 것들이 들어가고 제 뭐 주민번호나 뭐 tax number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데 그래서 처음에 딱 받으면 막 영어로 엄청 어렵게 막 적혀 있거든요. NDA나 뭐 업무 계약서 이런 것들 보면. 근데 저는 처음에 쪼끔 솔직히 말해서 대충 읽었어요. 뭐 '그냥 뻔한 얘기도 있겠지.' 이랬는데 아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다 하나하나 꼼꼼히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거기 막 이제 뭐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는데 '나는 이 계약서에 있는 요 부분은 잘 모르겠다.' 아니면 혹은 '이 부분은 좀 지키기 힘들 것 같다. 좀 조율이 필요하다.' 하면은 사인하기 전에 무조건 얘기를 해서 좀 조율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해서 지금은 저도 <laughs> 처음엔 잘 몰라서 그랬지만.
제가 궁금한 거는 그러면은 그 계약서에 그러면 어느 정도로 디테일하게 이제 그 협의가 돼서 오는지도 좀 궁금해요. 예를 들어서 이제 프리랜서라고 한다면은 당연히 그 안에 이제 금액이 일단은 들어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뭐 작업 기간 뭐 이런 것도 있겠죠.
네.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게 이제 그 retake에 관한 부분, 뭐 어느 정도로 수정을 해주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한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어떤 계약이냐에 따라 좀 달랐어요. 저는 그러니까 그 플랫 레이트라고 한 장 한 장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외주 한 장 한 장 건당 받는 거 있잖아요.
음, 네.
건당 계약서를 매번 쓰고 건당 이제 이 그림이 완료되면 입금을 해 주고 하는 그냥 그런 경우는 뭐 몇 번 수정을 할 것이고 몇 번까지 수정이 가능하고 뭐 이게 구체적으로 좀 적혀 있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예를 들어서 엠바 같은 경우는 제가 플랫 레이트로 한 게 아니라 그 데일리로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Flat rate는 이제 그림 한 장당 내가 얼마를 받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사실 그 한 장을 그릴 때 일주일이 걸리면 일주일 일하고 그 돈을 받는 거고 2주일이 걸리면 2주일 동안 이제 그 돈을 받는 거죠.
네.
근데 이제 그 뒤에 엠바 같은 경우가 이제 데일리 레이트라고 한다면은 이제 그거는 시간당 받는 거기 때문에 이제 뭐 일주일 계약을 했다 그러면은 일주일 동안에는 이제 그림 한 장을 그리든 두 장을 그리든 그냥 일주일 분량의 이제 돈을 받게 되는 그런 차이가 있는 거죠.
네. 네. 엠바 같은 경우에는 저는 월급 느낌으로 매달 어느 뭐 며칠 날에 이렇게 딱딱딱 매번 받았던 것 같아서 요번 달은 뭐 25일 중 뭐 20 일을 일했으면 20 일치를 주고 그러니까 내가 일한 일수가 중요한 거지 내가 뭐 몇 장을 했고 이런 거는 중요하지 않아서 뭐 몇 번 수정을 해야 하고 이런 특약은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계약서에.
음.
그래서
그러면은 데일리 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게 그러면은 어떤 점들이 있을까요? 뭐 예를 들면은 뭐 매월 뭐 며칠 날 돈을 입금을 한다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건가요?
아니면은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일을 한다라던가.
아 네. 맞아요. 그거 잘 보셔야 되는 것 같아요. 그 초과 근무에 대해서 뭐 얘기가 좀 있을 수도 있거든요. 초과 근무를 했을 경우에는 어 그러니까 그대로 내가 받는 데일리 레이트 요금으로 계속 하는 건지 아니면 초과 근무는 뭐 1.5 배든 2 배든 조금 붙는 건지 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래서 아니면 초과 근무를 전혀 허용을 안 하거나 뭐 꼭 하루에 8 시간, 7 시간씩 꼭 일을 해야 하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온라인인 상태여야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나라가 다르다 보면은 패턴을 시차를 맞추기가 굉장히 쉽지 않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아 이런 부분들은 뭐 예를 들어 제 경우는 아니지만은 예를 들어서 미국 시간으로 아침 9 시부터 뭐 6 시까지 이렇게 꼭 근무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 시간에 온라인으로 깨어 있어야 하는데 그때는 아마 새벽일 거예요, 한국이. 캘리포니아 기준으로 얘기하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지키기 어려울 것 같지만 이때 뭐 중간에 이제 싱크하면서 좀 회의하는 시간을 뭐 아침 7 시나 뭐 8 시 요때만 내가 온라인으로 있을 수 있다라고 뭐 조율을 하든 고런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건 진짜 시차가 있는 경우에는 되게 필요하겠네요. 특히나 해외 회사 같은 경우에는 뭐 무조건 시차가 있죠. 그리고 대부분 뭐 미국, 뭐 캐나다 뭐 이쪽이랑 일을 하니까 거의 낮밤이 반대잖아요.
네.
그래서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제 그쪽이 또 계약서를 만들면은 그래도 사람마다 일일이 만들어주면 좋은데 그냥 하나 딱 만들어 놓고 다 돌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국내 아티스트한테 줬던 거 뭐 9 to 5로 일하세요라고 이렇게 써 있는 그 계약서를 한국에 있는 아티스트한테 똑같이 주게 되면 우리는 그걸 지킬 수가 없는 거지.
맞아요.
그러니까 그 경우에는 그걸 그냥 무심코 안 읽고 사인했다가는 꼼짝없이 새벽에 계속 깨가지고 일을 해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음.
그래서 예, 이제 어떤 경우의 수가 있을지 모르니까 내가 아무리 영어가 조금 괴롭고 힘들더라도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좀 꼼꼼하게 읽고 나서 이제 아, 이런 게 문제가 된다?
네.
그러면 얘기를 해서 아, 나는 시차 때문에 안 되겠습니다. 뭐 이거를 뭐 미팅 시간에만 싱크하는 걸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해서 바뀐 계약서를 가지고서 일을 하셔야지 이제 뒤탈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또 사람들이 또 그런 게 있어요. 처음에 또 해외 회사랑 일하면은 괜히 막 그쪽에 뭐라고 얘기하는 게 막 또 심기를 거스르는 게 아닐까 이러다가 일이 뭐 취소되면 어떡하지 막 이러면서 페이에 대해서도 얘기 잘 못하고 그런 이제 상황들에 대해서 수정도 조금 이렇게 아, 내가 좀 참지 뭐 약간 이런 경우가 있는데 또 의외로 해외 회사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관대하다라고 말하는 건 조금 어폐가 있지만 그냥 그런 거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아요.
음. 음.
그냥 이 사람이 뭐 이렇게 고쳐달라고 하면은 뭐 "어 오케이 알았어."
음.
이러면서 하시지 뭐 여기다 대고 막 어휴, 뭐 프리랜서 제값게 뭐라고 이런 걸 부탁해 막 이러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당하게, 예, 할 말 있으면 그냥 당당하게 하시면 돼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뭐 요구하는 게 엄청나게 뭐 말이 안 되는 게 아닌 이상에는 그쪽에서도 다 이제 처리해 주기 때문에 네, 언제든지 이렇게 과감한 건 아니지만 할 말이 있으면은 이제 바로바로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이제 또 아까 제가 질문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그 페이 협상 문제가 있었죠. 그래서 이제 네.
아 네.
블레이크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변에 그 아무래도 좀 지인분들도 계시고 완전히 뭐 그쪽 뭐 바닥이나 이런 거에서 모르는 상태는 아니었기 때문에 그나마 이제 뭐 협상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좀 뭐 이렇게 큰 어려움 없으셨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쪽에 이제 블레이크님이 좀 그 가지고 계신 지식을 기반으로 해서 나 그럼 얼마 받겠다 뭐 말씀하시고 이제 그게 오케이 돼가지고 이제 일을 시작하셨나요?
네. 거의 그랬었었고 제가 이제 어떤 그 물론 회사마다 많이 다르다고 생각은 하지만 제가 느꼈을 땐 제 경험에 어 의하면은 회사마다 이게 어느 정도 생각해 놓은 그 금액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뭐 주니어 아티스트가 받을 만한 뭐 요금, 그다음에 뭐 미드급, 시니어급 이렇게 쪼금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정해져 있는 경우가 저는 꽤 많았었었어요. 그때 제가 이렇게 제시를 한 경우도 있지만 그것도 대부분 제가 업계에서 뭐 지인분들이나 이렇게 물어보고 그거에 준하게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경우라 대부분 그래서 그냥 "오케이." 하고 진행이 됐었던 것 같아요. 뭐 연봉 아니 페이 협상 같은 경우는 네 그렇게 막 많이 마찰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음.
<laughs>
그러면 혹시 '아, 나는 지인도 없고 물어볼 사람이 진짜 한 명도 없다.' 이런 경우에는 좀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까요? 아니 그렇다고 인제 뭐 그전에 뭐 build up 해 놓은 관계가 없는 상황에서 그냥 이제 SNS에 생판 남한테 갑자기 문자 보내 가지고 "아이고 뭐 얼마 받으세요?" 뭐 이런 걸 물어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사실 페이에 대한 정보를 알아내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은 과정인 것 같아요.
이게 100% 정확한 건 아니지만은 지금 일하고 만약에 일하게 될 회사가 이제 해외에 있는데 그 회사가 이제 뭐 미국에 있든 뭐 캐나다에 있든 이렇게 유럽에 있든 어느 뭐 중국에 있을 수도 있죠. 그래서 그 나라에서 홈페이지 같은 데 인터넷에 찾아보면은 그 회사가 아니면 그 혹은 뭐 디지털 아티스트, 컨셉 아티스트, 게임 업계에서의 뭐 일러스트레이터 하면서 이렇게 평균 연봉이 좀 나오는 사이트가 좀 있어요. 아니면 최저시급 같은 거라든가.
음. 음.
그래서 그 나라의 그 정보들을 쪼끔 알면은 좀 내가 그러면은 이 뭐 예를 들어서 플랫 레이트라고 건당 외주를 할 때 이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한 달이 필요한데 하루에 뭐 최소 7 시간 정도 일을 해야 5일 정도 일을 해야 이 일을 끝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그걸 계산을 해서 좀 제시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쪽에서 만약에 페이 협상을 할 때 클라이언트가 "왜 이런 숫자가 나왔냐." 이게 뭐 물어볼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근거가 있잖아요. 내가 이제 어디서 보니까 어 미국 혹은 뭐 캐나다, 중국에서는 최저시급이 이 정도고 업계에서 나오는 평균 연봉이 이 정도면은 그거를 계산했을 때 내 시간당 요금 혹은 데일리 요금 이 정도로 나오고 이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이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내가 이런 금액을 불렀다라고 얘기할 수 있으니까 아예 정보가 없으신 분들은 그렇게 접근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음. 일단은 제가 알고 있는 사이트 같은 경우는 미국은 Glassdoor를 되게 많이 써요. Glassdoor.com에 가시면은 이제 제가 그 회사 이름으로 검색하면은 그 회사에서 이제 정보가 되게 많은데 일단 첫 번째로 좋은 정보는 이제 연봉이죠.
네.
그래서 이제 그 연봉을 그 실제 회사에서 다녔던 사람들이 공개를 한 게 있어요. 그래서 그 뭐 예를 들어서 컨셉 아티스트다. 그럼 컨셉 아티스트 5명이 뭐 연봉을 이만큼 받았어. 뭐 이러면서 이제 그 뭐 얼마에서 얼마까지 약간 이런 식으로 수치가 나와요. 그리고 이제 뭐 그것도 되게 좋은 게 직급별로 나와 있거든요.
네.
뭐 그냥 뭐 시니어 아티스트, 아, 그냥 컨셉 아티스트, 뭐 senior concept artist, 뭐 아트 디렉터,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당연히 이제 그런 직급에 따라서 그 연봉의 이제 그 티어가 다른데 이제 그게 다 그거 이제 티어별로 나와 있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로 받아야 되는지 내 어떤 커리어랑 매치해서 찾아보기도 되게 좋고 웬만한 회사는 다 있어요.
음.
웬만한 회사는 다 있고 또 좋은 게 뭐냐면은 인터뷰 리뷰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회사랑 인터뷰를 봤는데 어떤 식으로 질문을 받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인터뷰 후기도 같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도 또 유용한 정보를 많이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glassdoor.com 많이 참조하시면 좋겠고요. 또 반드시 받을 게 캘리포니아에 있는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그 state law로 연봉을 밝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웬만한 회사들은 다 캘리포니아에 있잖아요.
음.
뭐 라이엇도 그렇고 블리자드도 있고.
네.
그래서 찾아보시면은 그 concept artist job description 있는 란에 연봉이 얼마부터 얼마로 책정돼 있다라고 딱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 이 사람들 이 정도 받는구나.
음.
그러면은 이제 거기 지금 해가지고 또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거를 이제 또 내 어떤 상황에 맞춰가지고 계산하셔서 이제 말씀하시면 되죠. 근데 그거는 <laughs> 그 포지션 공고가 나와 있을 때만 볼 수 있기 때문에 딱 나한테 기회가 있을 때 급하게 가가지고 보시면은 뭐 컨셉 아티스트 포지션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평소에 이제 자주 들락날락 하면서 그냥 아, 이 사람들은 뭐 얼마 받고 사네 약간 이런 거 이제 예, 이렇게 좀 챙겨가지고 미리 정보를 이제 갈무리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지금 생각났는데 링크드인에서 잡 그 오프닝 된 거 보면 그런 식으로 아예 나와 있더라고요.
음, 네.
그 연봉 얼마 하면서 이렇게 딱 나와 있어서 그런 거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링크드인.
링크드인도 참고하시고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인터넷에서 의외로 그런 연봉에 대한 이제 정보를 꽤 얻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나한테 이제 그런 것들을 이렇게 속 시원히 물어볼 만한 지인이 없다고 해서 그냥 회사랑 미팅에 가가지고 그냥 주저주저 하지 마시고 좀 미리라도 나한테 어느 정도 지식이 있어야지 가서도 좀 강하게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좀 그런 잡 사이트나 이런 데들도 이제 왔다 갔다 하시면서 미리 조금 어떤 레인지 정도를 파악해 두시면은 이제 나한테 기회가 왔을 때 좀 더 이제 자신 있고 당당하게 가가지고 이제 나 얼마 받겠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